다음으로 에브리바리스타 팀의 스트릿 싱어 파이터 제안서 발표가 있겠습니다.
우선 <clears throat> 발표를 시작하기에 앞서 저희가 미처 확인하지 못해 제출한 사업 제안서와 PPT 자료의 내용이 상이할 수 있습니다. 이 점 양해하여 들어주시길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에브리바리스타 참여예산제 발표자로 나온 공정무역 홍보단 에브리바리스타 박여은입니다. 저희 동아리에서 나온 참여예산제 아이디어는 Street Singer Fighter입니다. Street Singer Fighter는 흔히 버스킹이라고 부르는 길거리에서 노래하시는 실력자 분들을 모아서 토너먼트 형식으로 버스킹의 장을 만들면 어떨까 하는 생각에서 시작되었습니다. 우선 목차로는 사업 개요, 사업 내용, 필요 예산, 기대 효과 순입니다. 먼저 사업 개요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저희가 이 사업을 추진하는 목적은 마을 주민들과 청소년들에게 지역 문화활동 활성화를 위한 무대의 장을 마련하자는 취지입니다. 대상은 단순 버스킹을 하는 가수들뿐만이 아니라 노래에 자신 있다 하는 청소년 및 마을 주민이라면 모두 참여 가능하고 예선 포함 결승전까지 9월 17일부터 매주 토요일에 한 번씩 10월 15일 결승전을 마지막으로 끝이 납니다. 다음은 사업 내용입니다. 기간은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참가자가 16명 이상일 경우 9월 17일 예선을 거친 후 1차 토너먼트 9월 24일, 2차 토너먼트 10월 11일, 준결승 10월 8일, 결승 10월 15일을 마지막으로 끝이 납니다. 필요 인원은 자치조직 내에서 진행을 맡을 MC 1명, 본선 참가자 16명 이상, 방청객 29명입니다. 진행 방식은 참가자 16명을 토너먼트 형식으로 진행합니다. 방청객 29명을 오프라인으로 초대 후 오픈 채팅방으로 참가자 2명 중 1명에게 투표하여 승자를 정합니다. 방청객 모집이 저조할 경우 온라인 생방송으로도 병행이 가능합니다. 다음은 필요 예산입니다. 필요 예산은 총 150만 원이며 상금 30만 원, 운영 물품 120만 원 산출되었습니다. 마지막으로 기대 효과는 지역 청소년뿐만이 아니라 마을 주민들도 참가하기 때문에 지역 문화 활동 활성화를 위한 무대의 장을 마련하여 마을 내의 공동체 의식을 향상시킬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상 에브리바리스타 사전 참여 예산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그 혹시 참가자나 그 방청객들은 어떻게 모집할 것인지.
구글 폼이나 이메일을 통해서 다양한 방식으로 지원을 받고 그 안에서 산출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
일단 뭐 16명 이상이 지원을 하게 되면 뭐 예선부터 시작해서 1차 토너먼트, 2차 토너먼트에서 이제 진행이 될 텐데 사실 노래 16곡은 사실 뭐 1시간, 2시간 이렇게 걸릴 수 있지만 준결승이나 결승 같은 경우에는 거의 한 2, 30분밖에 진행이 안 되고 그리고 각 참가자마자 노래 한 곡이라고 쳐도 뭐 이렇게 거의 한 결승이면 10분 이내면 끝나는데 그 이외의 시간은 어떻게 채울 수 있을지에 대해서 여쭤보고 싶습니다.
준결승이나 결승 같은 경우에는 다양한 곡을 준비해서 다양한 곡을 부르게 해서 시간을 늘릴 수도 있고 앞에 인터뷰나 아니면은 무언가 이벤트를 진행해서 시간을 더 늘릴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아, 그럼 한 사람당 한 곡씩이 아니라는 얘기가 될 수도 있겠네요.
네, 1차나 2차는 한 곡씩 진행을 할 수도 있고 준결승이나 결승은 두 곡이나 세 곡을 준비해서 다양하게 들려드리는 것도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발표 잘 들었습니다. 그 아까 대상이 청소년으로 제한되는 게 아니라 주민들도 들어간 것 같아요.
네.
맞죠?
네.
주민이라면 연령 제한 없이 전부를 말하는 거예요?
네. 연령 제한 없이 자신이 노래를 부르고 싶다거나 이렇게 많은 사람들 앞에서 자신의 실력을 보여드리고 싶은 청소년 그리고 마을 주민들께 다양한 기회를 제공드리는 게 좋다고 생각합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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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혹시 이 사업을 기획하게 된 동기가 뭔지 여쭤봐도 될까요?
최근에 노래 같은 오디션 프로그램이 많아져서 이런 노래 같은 거에 대한 관심이 많아지기도 했고 이렇게 버스킹 하시는 가수분들이 크게 주목받지 못하는 것에 대해서 약간 아쉬움을 느껴서 이렇게 많은 분들이 주목받을 수 있는 기회를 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그럼 혹시 성남 관내 주민 및 청소년으로 제한을 하나요? 아니면 지역 제한이 전혀 없나요?
성남 관내로 제한할 생각입니다.
관내로요? 네, 잘 알겠습니다.
저 그 혹시 그 방청객도 구글 폼 같은 걸로 모집을 하나요?
네, 그렇게 될 것 같습니다.
아.
노래를 좋아하는 거하고 그 노래를 정말 잘하는 거하고는 또 다를 텐데
네.
그냥 접수를 받으면 수준이 너무 차이가 많이 나지 않을까, 듣는 사람들이 힘들어할 수도 있지 않을까 하는 그런 우려도 있는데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네, 저희도 그 점을 고려해서 우선 지원은 모두 받고 예선을 통해서 정말 노래도 좋아하고 잘 부르시는 분들을 또 따로 선정할 생각입니다.
네, 좀 궁금한 거 여쭤보고 시간 없어서 질문 안 하려다가 궁금한 거가 생겨서 복면 제작이 1,000원에 16개라고 되어 있는데 1,000원에 복면이 제작이 가능할까요?
네. 가능합니다.
그래요? 그러고 또 하나는 이게 그 MBC에서 복면가왕이라는 프로그램이 있잖아요.
네.
장수 프로그램인데 그거랑 약간 어떻게 다른 건지.
복면가왕은 이미 잘 알려진 가수분들을 섭외해서 토너먼트를 진행하는 것이라면 저희는 아예 알려지지 않은 버스킹 가수분들을 섭외하는 것으로 차별화를 두었습니다.
네. 그러면 떨어지면 가면을 벗어야 되는 건가요?
네, 그렇게 되겠죠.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